저는 아트라는 그런 이제 정체성을 포기하는 게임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트가 아닌 이제 정말 약간 사업 아이템으로 가는 게임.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결국에
아트를 결국 완벽하게 포기할 수는 없는.
포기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아트를 포기하는 순간 그 게임은 뭐라 그럴까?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 상황이 지속이 되면 유저들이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그 인간이라는 그 사회 구조하고 나는 그 유사하다고 보거든. 한편으로는 계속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 거고 한편으로는 누군가 태어나줘야 되거든.
음.
근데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고령화 사회처럼 게임 자체도 고령 게임, 야, 말 진짜 무섭다.
고려.
<laughs> 고령 게임.
네.
어, 고령 게임이 많아지면 이거 자체도 결국 유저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게임 회사들이 제일 두려워한 게 뭐냐면 고령 게임의 고인물.
음,
아,
최악의 상황이라고 보는 거지. 게임 회사한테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면 유저들이 고인물이 새로운 물을 계속 끌어당겨주고
어,
음,
일정 단계가 되면 알아서 나가주는 거야. 이게 가장 좋아하는 유저야. 근데 그게 되나요? 고인물은 새로운 물 들어오는 걸 계속 무시하고 너 나가 그러고 그리고 핍박하고 무시하고 이러니까 이제 게임 회사 입장에서는 아주 열이 받는 거고 제일 좋은 유저는 이제 그런 게 고인물이 알아서 나가주는 걸 제일 좋은데 근데 결국 이런 어떤 인간 사회와 똑같이 유저들이 그러니까 정말 고령 게임이 되고 고령 유저가 되면 이거 산업이 그대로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거는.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삼각형, 피라미드 구조가 아마 제일 좋을 수는 있어. 제일 위에 이제 오래된 게임들이 남아 있고 그다음 그 밑에 이제 신규 게임이 수없이 나와서 다생다사 많이 나와서 많이 죽으면 그러면서 이 밑에 있는 게임들과 정말 게임성을 추구하는 게임성이라는 게 그래픽만 이슈는 아니거든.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사람들 그래픽이라고 자꾸 착각하는데 그래픽으로 사람을 현혹하는데 또는 그래픽 선정성 뭐 캐릭터를 야하게 하고 야한 근데 예전에 여러분들 뭐 A3라는 게임 혹시 아나?
네.
네, 저 들어봤습니다.
안 해봤지?
그때는 제가 초등학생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 그 성이 19금이어서 어,
네. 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해봐도 최근에 그 모바일 게임으로가 다시 나오는 것 같아.
음,
A3가. 근데 실망했을 거야. 왜냐면 그때 야한 게임으로 해서 캐릭터가 뭐 나중에 이제 옷을 벗고 나오는 게 해가지고 뭐 난리가 났는데 망했어. 안 돼.
예.
나중에 실제로 캐릭터가 나중에 그런 어떤 특정 이벤트에서 뭐냐, 이 상반신을 벗고 이런 캐릭터 했었거든. 유저들이. 그러니까 사람은 그런 어떤 강한 자극에 절대 그 자극만을 가지고는 반응하지 않아. 그게 예술성, 그다음에 감동, 아름다움 이런 게 있어야지. 그런 거 하나의 말초적 신경만으로 게임이 성공했으면 그 A3가 이미 정말 20년을 살았겠지. 근데 순간 무너져버려.
그렇죠.
오래 버티지를 못하더라고.
음,
근데 그런 걸 보면서 보면 뭐냐면 밑에서 결국에는 게임성 그 자체를 가지고 계속 치고 올라오는 이 구조 하면서 게임의 완성도라든지 게임 그 자체가 가지고 본질에 집착하는 그런 수많은 게임들이 나와줘야 되고 그 게임 중에서 일부가 이제 쭉 올라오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자동 실행이나 그런 걸로 이제 게임이 이제 분화돼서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서 쭉 이제 게임이 다 올라가면서 계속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오래 살아남는 이런 게임들이 좀 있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그런 구조 속에서 그러니까 이 게임 생태계의 다원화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지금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없고 바닥이 없고
음, 음,
고령 게임만 가는 그리고 거기다가 자동 실행이 들어가 버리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스퀴즈하는 그러니까 이 쥐어짜는 느낌도 좀 있어 게임이. 그러니까 NC가 그 게임 개발자들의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회사야. 근데 자동 실행을 넣어버렸다는 건 뭐냐면 비즈니스 쪽이 세졌다는 이야기거든.
음,
아,
그러니까 작년 4, 4분기에 NC가 매출인가가 매출이 반토막 났나 그랬을걸?
어,
순이익도 반토막이 났을 거고 매출이 40%인가 빠져, 매출이 한 40% 빠져, 60% 빠졌나 40% 빠졌나 그랬을 거야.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웠겠지. 근데 NC가 조금 그 점은 의외였어. 그러니까 NC가 RPG에 있어서 굉장히 개발자들이 자존심이 강한 집단인데 그쪽이 그러니까 자동실행에 들어갔다는 것은 비즈니스 쪽에서 사업 파트에서 요구를 했을 거라고 난 추측을 하거든.
음,
절대 개발자들이 먼저 그걸 하진 않았을 거야.
네.
근데 그걸 개발자들이 수용을 했다는 거지. 특히 김택진 사장이.
음,
왜냐하면 만약에 NC가 그걸 수용을 했다면 예전에 했을 거야. 만약에 김택진 사장이 그런 걸 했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뭐 한 7, 8년 전에 해도 했을 건데 그동안 하지 않았던 게 이유가 있을 거고. 근데 결국 그렇게 생각한다면 아, NC도 상당한 뭔가 이 위기의식을 느끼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산업 전체가 NC가 그게 또 이제 그런 것들이 시그널 될 수 있고, 최근에는 이제 그걸 넘어서서 방치형 게임 이런 이야기 완전 내버려 두는 거잖아.
네, 방침.
내버려 두면 예전에 그 뭐냐, 이 처음에 스마트폰 게임 나왔을 때 캐주얼에 뭐 육성 게임이나 이런 거 있잖아.
네.
뭐
네.
목장 경영.
목장 경영 이런 것들이 다시 이제 지금 리바이벌 되는 것과 유사한.
네.
그건 뭐냐면 처음에 마우스 클릭해서 씨 쫙 뿌려놓으면 저녁에 보면 쫙 자라있고, 그다음에 그 추수 그러면 수확 그러면 쫙 해서 딱 끝나고, 이런 그러니까 사람이 플레이어가 손을 댈 필요가 없는,
네.
관리만 해주면 되는.
그러니까 마우스 클릭만 몇 번 해주면.
네.
근데 그런 난 그건 부정하진 않아요.